식습관, 생활 방식, 유전적 요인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비만율이 높아질 수 있는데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만율이 높은 나라 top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위는 사모아. 비만율 61.24%. 사모아는 태평양 섬나라로 전통적으로 풍요로움의 상징으로 통통한 체형을 선호해왔습니다. 패스트푸드와 가공식품의 섭취 증가로 비만율이 높아졌습니다. 현대화된 생활로 신체 활동이 줄어든 것도 한 요인입니다. 4위는 투발루. 비만율 63.93%. 투발루는 태평양의 작은 섬나라로 비만율이 매우 높습니다. 신선한 식재료보다 가공된 수입식품을 주로 섭취합니다. 전통 식습관 변화. 서구화된 음식 문화의 영향으로 전통적인 식습관이 변했습니다. 3위는 나우루. 비만율 70.18%. 나우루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작은 나라로 비만율이 매우 높습니다. 과거 인산염 채굴로 인한 경제적 풍요가 식습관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현대화된 생활로 인해 신체 활동이 줄어들었습니다. 2위는 팔라우. 비만율 42.2%. 팔라우는 태평양의 섬나라로 비만율이 높습니다. 패스트푸드와 가공식품의 섭취 증가로 비만율이 높아졌습니다. 현대화된 생활로 신체 활동이 줄어든 것도 한 요인입니다. 1위는 통가. 비만율 70.54%. 통가는 태평양 남부의 섬나라로 세계에서 가장 비만율이 높은 나라입니다. 통가에서는 통통한 체형이 건강과 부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수입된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의 섭취가 늘어나면서 비만율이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보니 태평양 섬나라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네요. 문화적 요인, 식습관의 변화, 신체 활동 감소 등이 비만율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요인이 비만율 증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